오늘도 기도하시는 우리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응답해 주시고 또 선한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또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또 방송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에게 동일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요한복음 말씀 보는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달력을 보니까 이제 수요일 오전 기도회가 이제 앞으로 오늘 말고 한 여섯 번 정도 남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내일 다음 주에 이제 사도행전 보고 쭉 말씀을 이제 한 권씩 이어나가는데, 보니까 살짝 마음이 좀 급해지는 거예요. 좀 여유 있게 말씀을 더 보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 여섯 번에 걸쳐서 어, 나머지 이제 요한복음이 지나고 사도행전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말씀을 이제 보게 될 텐데요. 이제 우리 성경 통독과 함께 진도가 다 맞아 나갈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또 말씀을 우리가 단편적이지만 한 권씩 이제 보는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또 경험하고 성경 전체를 볼 수 있는 또 기회를 가져가매 우리 감사하며 계속 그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같이 읽었는데요. 요한복음의 내용을 잠깐 보겠습니다. 지은이는, 저자는 사도 요한이고요. 또는 어떤 학자들은 요한의 공동체에서 이 말씀을 기록했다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태, 마가, 누가는 공관복음이라고 해서 좀 앞시대에 만들어졌고, 요한복음은 좀 더 후에 에이디 팔십오 년에서 구십오 년경에 이제 기록이 되었기 때문에 꼭 이게 요한이 아니라 요한과 함께했던 공동체가 만들어 지은 것이다, 기록한 것이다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아, 이 요한복음의 대상은 누구냐? 유대와 헬라 문화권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을 향한. 그래서 이 요한복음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믿어서 영생을 얻는다. 그래서 가장 유명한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열방을 향해 열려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목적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걸 아주 노골적으로 말합니다. 물론 다른 복음서에서도 이야기하지만 요한복음은 조금 더 강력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에 거하게 된다. 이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기록의 목적이 아주 분명합니다. 믿음과 영생, 그리고 믿고 영생을 얻으라. 이 내용입니다. 자, 특징이 있다면 공관복음에서는 전하지 않는 내용들이 더러 나옵니다. 그리고 영적인 상징적인 표현들이 나오고요. 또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마태복음 나눌 때 말씀드렸죠. 공관복음과 사복음서의 차이는 뭐 잘 아실 거예요. 공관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 세 사람이 같은 시기에 보았던 것을 기록한 것이 공관복음이고, 또 사복음서는 여기에 하나 요한복음이 포함되어서 복음서, 사복음서를 이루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구조를 좀 잠깐 보겠습니다.
요한복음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가? 일 장에서는요, 말씀이신 예수님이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 예수님의 정체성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여러 가지 표적들을 보여줘요. 이 표적의 이 목적은 뭐냐면 이것을 통해 예수를 믿어라, 이겁니다. 자, 여기에는 일곱 가지의 표적이 나오고 일곱 가지의 선언이 기록되어지는데 이 다음에도 함께 보겠습니다. 자, 핵심은 믿음으로 영생을 얻으라, 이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십삼 장부터 십칠 절까지는, 십칠 장까지는 예수님께서 사랑을 많이 강조하세요. 예수님 십삼 장부터 예수님의 설교도 나오고 기도도 나오거든요. 마지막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인가, 새 계명을 준다, 또 최후의 만찬을 통해서 예수님을 기억하여라, 또 중보하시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십팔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사명을 주시는 내용, 이런 구조로 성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의 핵심적인 주제 다섯 가지가 있어요. 예수님의 신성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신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분이 예수님이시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영생입니다. 영생. 영생은 단순하게 그냥 뭐 영원하다, 길게 산다 이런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예수 믿으면 구원받잖아요. 그럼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하잖아요. 그럼 영생은 영생은 이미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소위 이제 죽으면 영생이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요한복음이 보는 영생의 의미 뭐냐면 오늘 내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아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면 이미 오늘부터 우리는 영원한 생명 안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천국의 삶이 이미 이 땅에서도 시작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끔씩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 땅과 천국을 이원론화시켜서 분리시켜서 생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요한복음이 보는 관점은 뭐냐면 우리는 이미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 비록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많이 있지만 주님과 함께하니 우리는 영생의 삶을 살아간다. 그러니 그리스도인은 감사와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다. 이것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끊임없이 주님과 동행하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일곱 가지 표적을 일으키세요. 여기 쭉 나열한 것이 있는데요. 가나의 혼인잔치, 또 왕의 신하의 아들을 치유하신 것, 베데스다의 병자를 고치신 것, 오병이어의 기적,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것, 맹인을 치유하게 하시는 것, 나사로를 부활하게 하시는 것, 모두가 다 이 목적이 무엇이냐면 이 표적들을 보고 예수가 누구이신지를 믿고 그 다음이 뭐예요? 영생을 얻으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표적은 그냥 단순한 자기 자랑이 아니었어요. 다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시기 위한 과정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볼 때 항상 이런 이적들을, 표적들을 보면서 이제 계속 기억해야 될 것은, 아, 이분을 통해 우리가 구원에 이른다. 이분을 통해 영생을 얻게 된다. 이런 내용들로 우리가 연결시켜서 생각하며 말씀을 읽어 나가는 거죠. 자, 참 아이러니하죠. 일곱 개의 표적이 나와요. 그 다음에 또 예수님의 일곱 가지 선언이 나와요. I am, 요한복음에 이제 그 헬라어로 말하면 ἐγώ εἰμι라고 하는데 나는 무엇이다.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정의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세상의 빛이다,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부활이고 생명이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이것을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해 주세요. 이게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핵심적인 내용 가운데 하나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이 바로 사랑과 성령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십칠 장은 사랑에 대한 이야기, 성령에 대한 이야기, 특별히 보혜사를 이야기하죠. 요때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최후의 만찬 시간에 그, 그 자리에서 또 다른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다. 보혜사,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시는 분, 보혜사. 이분이 함께 하셔서 제자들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하시고 할 말을 가르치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이렇게 나누죠. 구약은 성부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의 시대에 성자 예수님, 그리고 지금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부터 이 오순절 역사가 있은 후부터 지금까지를 우리는 성령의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 함께 살펴본 내용을 잠시 좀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 그것을 가르, 가르쳐주고 있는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심은 어떤 가치가 있고 어떤 목적이 있는가 말씀을 통해 우리 은혜를 몇 가지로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신을 버리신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자신을 버리신 예수님. 자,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돼요. 말씀은 지금 하나님을 이야기하죠. 상징이 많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겁니다. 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어, 그분을 보니까 뭐가 보여요? 영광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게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자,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계속 영광이 나와요. 그리고 은혜와 진리가, 그 다음 말이 뭡니까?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가 있더라가 아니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대요. 여러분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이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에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 언제나 충만해야 돼요. 무엇으로 충만해야 돼요? 은혜와 진리로 충만해야 돼요. 조금 더 압축시키면 예수로 충만해야 돼요. 지금 시대로 말하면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이 충만함에 따라서 사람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내 안에 욕심이 충만하면 세상으로 갑니다. 또 내 안에 잘못된 생각이 충만하면 잘못된 길로 갑니다. 그런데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의 길로 행하게 됩니다. 이 충만함은 오늘 말씀에만 기록된 게 아니라 우리 안에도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말씀이죠. 충만입니다. 자, 말씀이 육신이 되었대요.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대요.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육신이 되었다는 표현합니다. 인간이 되었다는 표현을 안 해요. 좀 다른 표현이잖아요. 같은, 같은 표현인데 굳이 육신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이 육신이라는 표현이 그 당시 헬라인 사람, 헬라 사람들에게는 상당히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는 표현이 육신이었습니다. 잘 쓰지 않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렇게 육신이 되셨다는 것은 그만큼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셨다고 하는 상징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육신이 되었다라는 말, 흙으로 빚어진 인생 가운데 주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가장 낮고 가장 연약하게 오셨어요. 그리고 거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십사 절에 중간에 보시면 거하심에 장막을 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인간과 함께 살아가신다는 거죠. 예수님이요, 이 땅에 오심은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잘 알고 계시죠? 평범함 이하로 오셨어요. 왜냐하면 그 평범함 이하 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아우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누구든지 예수를 만나면 평강과 은혜를 얻을 수 있음을 이 말씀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다. 여러분, 우리가 십사 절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딱 하루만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게 아니라 공생애 전체를 우리와 함께 지나시면서 우리 인생이 경험하는 모든 슬픔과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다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삶을 마무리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통해서 이 땅에서 위로받지 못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은 주님이 모든 것을 경험하셨기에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세상에서 우리가 근심하고 절망하고 외로움을 당할 때 세상 사람들이 한두 마디 위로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위로가 영원하지 않더라는 거죠.
진정한 우리 마음에 힘이 되지 않더라는 거죠. 왜냐하면 완벽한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또 예배를 통해서 기도하며 찬양하는 가운데 얻게 되는 위로는 어떤가요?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위로가 우리 마음에 충만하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주님이 주시는 것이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으로부터 얻게 되는 은혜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십사 절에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영광과 은혜, 은혜와 진리, 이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다 고단하고 힘겹고 억울하고 죄와 갈등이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 안에 세상의 것들이 채워질 때가 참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십사 절 붙잡고 기도할 때 주님, 은혜와 영광과 진리가 내 안에 충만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 기도 제목 이런 것들이 되어야 돼요. 우리 기도의 방향이요, 주님 저에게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어요. 이거 해결해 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물론 그것도 괜찮죠. 그러나 그 이전보다 조금 더 성숙한 기도로 나아가려면 주님의 성품을 닮게 해 주십시오. 오늘 십사 절처럼 은혜와 진리와 영광이 충만하게 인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충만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오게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버리시면서 모든 것을 우리 가운데 채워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에서 필요한 태도가 무엇인가? 주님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채워주십시오. 세상의 것을 비워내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자신을 다 비우신 그 모습을 깨닫고 내 안에 은혜와 진리와 영광으로 충만하게 인도해 주옵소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영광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만 바라보라는 겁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라. 십사 절 말씀 조금 더 보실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라고 합니다. 보니. 이 보았다라는 말은요, 그냥 지나가다가 눈에 들어왔다가 아니라 주목했다는 겁니다. 요한의 눈에는 예수님밖에 보이지 않았다. 이걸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전하는 핵심이 뭐냐면요, 신앙생활이 뭔가를 정의해줘요. 여러분, 신앙은 뭔가요? 예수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이거 놓치면 흔들려요. 우리 소위 실족한다라는 표현 가끔씩 쓰잖아요. 아, 나 실족했어. 또 상처받았어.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에게 실족한 적 있으세요? 성령님께 상처받은 적 있으세요? 없어요. 대부분 다 우리는 무엇에 실족하고 상처받냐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 여러 가지 일들 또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실족하거나 상처받거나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럴 때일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더 깨닫게 되는 게 뭐냐면, 아, 신앙생활은 사람 보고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 바라보고 가는 거구나, 이거예요. 그래서 어느 교회를 가든 어떤 공동체를 가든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모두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사실, 이것을 정확하고 분명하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요한이 지금 이 말씀을 기록할 때가 노년의 시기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기억하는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은혜와 진리와 영광만 충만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는 일평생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살아있는 신앙생활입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지난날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생생하게 내게 충만합니다. 나는 지금도 주님만 바라보며 나갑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거죠. 여러분, 요한은 예수님만 바라보는 인생이었다는 것을 증명하는데 어디서 증명하냐면요, 십자가에서 증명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자리에 마지막까지 있었던 사람이 요한이죠. 십자가 밑에 있다가 자기, 자신도 잡혀서 어떤 봉변을 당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끝까지 있었어요. 여러분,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게 뭐냐면 예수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은 세상에 어떤 공격이 있어도 어떤 위협이 있어도 그것 때문에 예수 믿기를 포기하거나 멈추는 게 아니라 예수만 바라보기에 그것을 감당하면서도 그 자리를 넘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신앙, 그게 바로 진짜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현실의 문제, 타협, 급한 일들, 상황들, 눈앞에 보이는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을 방해할 때가 참 많지만 요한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요한은 어떻습니까? 그것을 넘어서서, 두려움을 넘어서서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인생, 그리고 노년이 되어서도 그 마음이 변치 않는 인생, 예수만 바라보고 갔더니 예수가 끝까지 나를 이끌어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은 끝까지 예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이 한 주를 또 우리가 살아갈 때 보이는 건 많죠. 세상도 볼 것 많고 주변 사람도 볼 것 많고 믿음의 사람도 보이는 게 많죠. 그러나 우리가 봐야 될 건 뭡니까? 예수, 예수님. 예수님 바라보고 갈 때 어떤 상황에서도 충만한 역사를 통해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 잘 바라보시면서 세상 바라보거나 또 사람 바라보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바라보면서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나를 비우고 예수로 채우라는 겁니다. 나를 비우고 예수로 채우라. 아, 기독교 영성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영성은 비우는 영성입니다. 끊임없이 비워내요. 뭘 비워낼까요? 죄를 비워내고 욕심을 비워내고 나의 교만을 비워내는 거예요. 끊임없이 비워내요. 그리고 또 다른 영성이 뭐냐면 채워내는 영성입니다.
자, 기독교 영성은 출발은 비워내는 것부터 출발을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볼까요? 예수님 부르셨죠? 그들의 반응이 대부분 어떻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놓고 예수님을 따랐다. 비움이죠. 비움으로부터 출발합니다. 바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믿고 나니 자기 가지고 있던 모든 사회적인 세상적인 배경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요. 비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겸손하게 살아야 될까요? 왜 자존심도 버려야 할까요? 이 땅에서의 자랑들 왜 버려야 될까요? 바로 그, 그 순간에 주님이 채워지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내 것을 내려놓지 않고는요, 절대로 포기, 포기하지 못하면 절대로 주님을 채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비워야 채우고요, 낮아져야 높아지고 내려와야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죽어야 진짜 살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직접 공생애에서 보여준 말씀이죠. 자, 이게 하나님 원리입니다. 자, 십육 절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십육 절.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다 비워낸 다음에 우리가 채워야 될 게 뭐냐면, 오늘 우리 아까 십사 절에도 영광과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 이야기하는데, 여기서도 충만을 이야기하는데요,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이 말의 의미 뭡니까? 끊임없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부어져야만이 우리 삶의 자리에서 모든 상황들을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영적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사람이 무엇으로 충만한가는 표현하는 것들을 보면 다 알 수 있어요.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그의 충만함이 드러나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를 지날 때 보세요. 그 마음에 불만이 충만하니까 입만 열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살아가죠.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이 무엇으로 충만한가 한번 점검해 보실까요? 매일매일 우리 삶을 채워나가는 것들이 무엇인가를 한번 점검해 보시죠. 세상이 주는 것들은요, 우리 안에 계속해서 염려, 근심, 불안함들을 계속 채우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불안, 그 마음들이 결국에는 부정적인 에너지로 흘러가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게 뭐냐면 주님의 은혜를, 영광을, 진리를 채워주십시오. 기도하는 겁니다. 이 시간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그냥 이 시간에 기도하고 끝나는 것 같지만 주님의 성령께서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은혜로 채워주시기에 이 시간을 우리가 받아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또 살아갑니다. 우리가 비워야 될 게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일상에서 끊임없이 나를 채우는 잘못된 악한 생각들, 세상의 것들 다 비워내고 예수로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좋은 방법이 뭐냐면요, 우리 이제 컵에 물을 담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불순물이 있는 컵이 있으면 물론 쏟아내는 방법도 있지만 끊임없이 지속적인 물이 공급이 되면, 물이 계속 부어지면 더러운 것들이 다 빠져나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마찬가지입니다. 은혜 위에 은혜로라. 예수님의 은혜가 끊임없이 우리 안에 계속 공급이 되어지면 더러운 것들을 다 밀어내시면서 충만함에 이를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비워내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보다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함께 중요한 것은 은혜로 계속 저에게 채워주십시오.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시면서 우리 마음에 지속적인 은혜 부어주시기를 기대하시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이유는 이 땅의 모든 이들을 품어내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우리가 당하고 있는 아픔, 근심, 걱정, 염려 위로 못하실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품어 주시옵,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가는 인생 되게 인도해 주셔서 평생 주님만 따라갈 때 주님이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보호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은혜 위에 은혜, 끊임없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를 비우고 예수로만 충만한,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한 주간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기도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에 충만히 채워지기를 기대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을 충만히 채우고 있는 세상의 모든 근심, 걱정, 염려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충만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품게 인도해 주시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가겠습니다. 세상에 바라볼 것이 참 많습니다. 세상의 물질도 봐야 되고 성공도 봐야 되고 또 사람들과 비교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주님, 그것보다 더 우선적으로 예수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도우셔서 인도하셔서 이번 한 주간도 은혜로 살아가게 인도해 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말씀 충만으로, 은혜 충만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귀한 백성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clears throat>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요한이 경험한 예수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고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시는 주님을 고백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 마음에 무엇으로 충만한지 다시 한번 돌이켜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세상을 바라보라, 세상을 채우라, 물질을 채우라, 비교하며 또 도전하라 이야기하지만 주님, 이제 우리 그 모든 눈빛을 예수님께로 향하여 예수님만 바라보게 인도해 주시고 예수님만 따라가게 인도해 주셔서 일평생 예수 안에 거하며 예수로 만족하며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거룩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여전히 우리 마음에 세상의 많은 생각들이 우리 마음을 채워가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의 은혜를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말씀의 은혜, 찬양의 은혜, 기도의 은혜, 일상에 준비되어지고 예비되어진 많은 은혜들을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채우며 우리 마음에 있던 근심, 걱정, 염려에서 자유하며 승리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을 또 살아갑니다. 예수로 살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다 누리며 승리하며 영광 돌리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망과 능력 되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한 주간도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